어,
방금 방금 당하고 있어. 찍어줘. 확보 확보. 범인 범인.
거의 거의 가로로 가고 있어.
한번 내려서 서울래?
아.
짜증나.
아니 빨대를 한 개씩만 챙겨면
아, 빨대 하나로 그냥 다 같이 먹어.
그래.
내 거.
동모 간다.
아, 가자.
알겠습니다.
잔다고?
어.
이대로 어떻게 자? 잘 수 있어?
자서 쓰러지는 것도 예정.
응.
안녕.
떠납니다. 경주로 가보자고. 뭐뭐 들었어요? 하나 보여주세요. 어, 맥주 안주랑 토마토랑. 와.
진짜 간다.
소원 여기 사이에 좀 봐줄래? 와.
안 그래도 까.
브이로그에 우리 목소리 들어올 거면 돈 내놔.
내 목도리도
등이 사기가.
어, 누군데?
이렇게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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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 와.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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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15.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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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 어, 원숭인 줄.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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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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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아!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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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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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
에이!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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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어, 만두다! 아!
아, 네 오늘
잘 먹게 돼요.
어, 대형 어떻게 용돈도 별로.
운전은 운전대로 하고 운전 내가 할까?
음, 나도 운전 잘해.
먹어도 되는가 모르겠지만 잘 먹을게.
오늘 실내에서 놀아야 되나요?
우리 비 안 왔어도
꽃은 안 폈고.
날씨가 왜 이래? 꽃 축제 한다고 잡아놨는데.
그래서 그 우리 동네 어디야? 꽃축제 두 번.
뭐가?
아.
발. 아, 왼발, 왼발 안 해도 괜찮은데.
우리 그니까 우리
어.
이쁘잖아.
오, 이쁜데.
어? 교촌 치킨 마을이라는데?
진짜가. 죽을래.
여섯 시야.
응, 안 찍을 거야.
영상 캡처해주겠지. 있어, 근데 다 나오긴 나와?
하나, 둘, 셋. 어.
가자. 싸우면 어떡해?
근데 지우는 이거 찍어야 돼서 바빠.
에.
까면 되나?
아니, 안 좋은 말 나오면 재영이 더 남이겠지.
아, 까야 돼. 그냥 열면 돼. 오.
어.
이거 다 같이 해볼 거야?
보자.
어, 그 상태로 찢어버려, 재영. 안 좋은 거 나오면.
오케이.
에이, 근데 여기 이런 거에 안 좋은 말이 있을까? 다 좋은 말 있지, 뭐.
있던데, 내 친구.
아, 그래?
어.
돈이나.
권위적으로 한다는 이미지가 생긴.
야, 이거 좀 맞는 것 같다. 너희도 해봐봐. 야, 이거 좀 신뢰성이 있다.
아니, 수, 수. 박손. 박손.
기대돼.
두구두구. 현대 사랑 볼까?
떠나지 못해.
현대, 현대 사랑.
아니, 뭐.
어, 나는 금전운 뽑아줘.
아니, 다 보겠다, 다 보겠어.
현대 사랑.
처음부터 금전할걸.
금전. 나 지극정성으로 돈 넣고 있는 거 보이지?
그래, 그 허주는
근데 막혔다. 재영 아까 그 취소했어.
어.
밖에.
어, 그랬어.
뭐 사람 좀
그냥.
만들래.
자, 짠하자. 하나, 둘, 셋, 짠. 어, 있어. 아, 우리 아니구나.
알바 잘 뽑았다.
아, 남자네?
와, 맥주 진짜 시원하네.
너무 맛있지?
어.
여기 일로 가세요.
아, 아까 사람들이 많이 먹은 게 이거 한 개 얼마입니까? 4,000원이요? 그러면 한 잔 나눠먹자, 그냥.
어, 하나에서 나눠 먹자.
하나 한 잔 주세요.
네.
같이 여기서 주문하나요? 슬러시 여기서 주문하시면
네, 하나 바로 드릴게요.
저기도 시켜라.
10원빵이랑 같이.
포도, 포도 먹겠습니다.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
중에 한 명 갈 때마다
노노노.
너무 많은데?
됐다. 하하하. 조금 먹어야 내가 줄게.
음. 예전에 먹어봤는데 맛있다.
셀, 셀카요? 셀카?
응. 아, 우와.
일시런데.
Thank you, thank you.
이렇게?
어? 이, 이 거울 약간 홀쭉해 보이는 효과 있는 것 같은데?
시간 제한, 시간 제한.
어, 맞지? 아니. 가자.
오케이.
다정한 거지, 안.
다정하게 찍을게요. 카메라 보시고 집중.
네.
어제 싸운 것처럼 찍으면 안 되나요?
응.
오케이, 카메라 보세요. 서로 같이 쳐다봐. 서로 서로 쳐다봐.
서로 어떻게 해요?
어떻게 쳐다봐야 돼?
오 깜짝이야.
다 같이 하트 한번 해볼게요.
어, 너무 하트.
하트, 하트, 하트. 하고 싶은 하트. 오케이. V, V.
응. 그냥 팔짱 끼고 찍을 거야. 팔짱.
네. 시크하게 하자.
아, 그냥 우리 같이 아 서로 따로?
아, 같이 아, 옆 사람이랑 발장 끼려고?
시크하게.
어, 시크한 표정.
벽으로, 벽으로 붙어, 벽으로.
벽 붙어, 다들 붙어.
남자분들 사이사이 들어갈까요?
사이사이 들어와. 사이사이.
이쪽으로 좀 오세요.
이쪽으로 좀 와.
어, 그렇지. 이렇게 팔짱 끼고.
자, 팔짱 다 껴.
어, 좋아, 좋아. 카메라 보고.
거만하게.
어, 그렇지.
어어어.
어, 죽여.
이것들.
남자분들 죽여.
이것들.
죽여, 죽여, 죽여.
에이, 이것들.
카메라 보시고 얼굴.
한 대 칵.
오케이, 좋아요.
아, 카메라를 봐야지.
어, 다 일어서.
가지고.
자, 중간에 네 분 가방 저렇게 안아봐.
그렇지.
찌질이야, 찌질이. 양쪽 친구들이 때려. 죽여.
근데 진짜 쪼그리
친구들 찌질이야.
음.
어,
아,
니, 야.
찌질이.
니 찌질이야.
너야?
이 모델 아무나 못해.
그래요. 너무 힘- 너무 힘들다.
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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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요.
얼굴은 카메라 보고 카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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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얼굴은 카메라 보고. 카메라, 카메라.
오케이. 가방 다 내리고.
아. 여기 앉으면 안 돼?
몇 명인데?
여, 4에서 8이 말해가지고.
어, 어, 여기 앉아.
어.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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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5.
오.
오, 왜 이렇게 두 번 연속?
아, 오늘 너무 한 번에 빠진다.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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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로또 살까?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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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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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따라라, 짝짝짝.
나눠줄까?
그래.
어, 사진 다 넣을래?
들었어.
자, 주세요.
또, 또 있나?
어? 아니, 허준은 그거 했어.
어, 숫자가 4개밖에 없어?
아니야, 여섯 개, 수저 여섯 개. 세상 살 것 같다.
맞지?
응.
뭐 스테이크 썰듯이 썰어 먹네.
음.
뭐 안에 없나? 아, 안에 막 터, 터지지가 않네.
있다, 있다.
음.
아, 맞지. 거기는 막,
음, 맞지, 맞지.
음. 근데.
4등분.
음.
그거가 더 낫나?
응, 훨씬.
그 집은 제대로, 마- 아, 근데 요새도 하나 그 집?
응.
응, 한다. 응.
비율 장난 아닌데.
홈파름 아니야?
<laughs> 너희 근데 오늘 살짝 트윈 룩처럼 입었다.
잘 어울려?
허준에서 색깔 진해진 게 소원 버전 느낌.
맞지? 내가 청바지부터 내 거 청바지 다 사면 맞어 언니.
아, 맞지? 고민 없이 그냥 이거 사, 이거 사.
고민 없다가 어. 냄새 뭐야? 그러니까 여기 돼지고기 냄새 미쳤다.
Thank you. 뭐?
바비큐?
고기 굽는 바베큐 돈 안 줬네.
아,
얼마였지?
4만 원 아니야?
4만 원이야?
응.
도착을 했습니다. 헬리오스.
있지.
없어. 어, 야, 우리 벚꽃.
뭐야 여기 다 있네. 와.
아 이거 여기 바꿔놨네.
심 좀 넣자 얘들아.
정수기가 있는데?
아 정수기가 있나?
어.
아 여기 두 개. 어, 여기 세 개 있네.
어떻게?
여기 세 개잖아.
아, 맞네.
아 바닥에 잘한다.
꼬치 양념.
저 뒤에 뭐야?
블랙페퍼 꼬치 양념.
태우면 안 돼.
잘하네, 동생들.
그래.
어 마늘이.
어, 많아, 너무 많아. 이게 뭐야.
어 기름도 안 나와. 마늘 너무 많아서 기름도 안 나와. 이 내동이면 기름 어마어마하게 나와.
됐다. 어, 내 영상에 재영 맛있게 먹네.
이렇게 하나?
어, 너무 분위기 좋다. 아, 여기구나.
몇 번이야?
서원 나
건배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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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할까?
왕누님이 건배사.
왕눈이 건배사.
그래.
자, 재영 고생했고.
어, 진짜 즐거웠어.
아, 진짜 건배사 찐 느낌이야.
방어 지느러미, 우럭, 숭어, 근데 밀치라고.
아,
안 꺾었나?
그냥 서줄 거.
짧고 하잖아. 야, 우, 누군데?
니가.
아, 니구나.
그거 아니다. 손 바뀌, 손 바뀌었다고 손.
나
귀 잡고 있어.
어? 그래.
아니, 하나는 이걸로 이걸로.
맞나? 맞나? 그건 뭘로 쳐?
이걸로.
이거 이걸로 아니
아, 이걸로 쳐?
아니.
아, 뭐, 어쩌라고. 아니, 뭐, 어쩌라고.
이걸로 이걸로 까고 이걸로 쳐야지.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으이. 에, 에. 갑니다.
어 이거 되게 슬프다.
왜?
뭐가?
아니 아까 흑백 사진 보면서 자꾸
사진이 아련해. 어.
쉿.
갑니다.
오케이 모르겠고.
안 슬퍼.
자, 누구부터?
자,
내부터.
아, 저건데. 아,
왜?
아 맞네.
아 내가 칠 준비하고 있었는데 왜 이렇게 빠른 거야,
맞다 맞다 맞다.
헤헤.
괜찮아.
서언니.
서 서원이 좀 있으면 자...
어.
오.
좀 착착 줘볼래?
어이씨, 국자 없지?
있을걸?
이제 온 힘을 다해서 눌러 누르고 있는 거야.
엄청 싱거워.
그래?
날 너무 좋은데. 미세먼지도 어제보다 좀 낫지 않아?
서지에 여기 서지 거 있는
어? 아, 날씨 미쳤네.
거기 선글라스.
마냥.
자기는 안 팔 수도.
자기들 거점 다 하려고.
네.
공주밥인가 봐.
계좌이체 해도 되죠? 5천 원이요, 사장님.
와.
공주밥 유명하거든.
맞아요.
해줘요. 그 옆에 여기 또 보자. 근데 이게 다보탑.
이 와중에 안전제일.
크리스.
크리스 제이미.
잘 봤는데.
그리고 이거 왜 벚꽃 좀 희한하게 생겼지?
나왔네.
어, 누가 찍어줬어? 마음에 들어.
뭐? 의자 앉아 있는 거?
어. 상패촌 가면 옷 진짜 많은데. 아까.
우리 그냥 이렇게 바로바로 퍼먹자.
그래.
미역국 너무 맛있네.
오.
먹방 BJ세요?
음.
서지도, 어, 박지도 하나 사달라고 안 했어?
이거, 이거.
되게 우리 경주 여행 온 느낌 낙낙히.
와. 와, 남자친구 고생하신다.
와, 진짜 크고 못생겼다.
이거 뭐야, 호준? 거위. 거기가 왜 여기 있어?
사돈 된장인데, 심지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된장인데. 이쪽 옆에 놔두자.
네. 마지막 디저트까지.
근데 왜 갑자기 박지 않냐?